스완지 이번 대회 준결승전을 맞이합니다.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잉글랜드컵 준결승. 아르카스 받을 수 있을지. 아구에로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끊어냅니다. 다시 키퍼에게. 라포르테 길게 연결하는 패스. 공을 전방 쪽으로.
전방으로 길게 앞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드리블인데요. 열렸어요. 라힘 스털링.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줄리아노. 라힘 스털링. 수비 잘 막아냅니다. 라힘 스털링. 리베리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아르카스 공을 가져옵니다. 뒷공간으로 찍어 차줍니다. 끊었습니다. 줄리아노 공중으로 스루 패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줄리아노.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라힘 스털링. 공 흘러나가는데요. 왼쪽 측면으로 길게 보내는 패스. 아르카스. 자, 이제 1대1 상황입니다.
아,
아, 아깝네요.
골대를 원망해야겠네요.
끊었습니다. 스털링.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구에로 뒷공간으로 스루패. 자, 때립니다. 스완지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흐름을 조절합니다. 아르카스 스루 패스합니다. 깃발은 아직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슛!
아, 들어갔습니다.
골! 타이밍이 정말 절묘했습니다. 간발의 차였는데요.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 패스였습니다.
스완지 귀중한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찔러줍니다. 스털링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안쪽으로 줄까요? 슛! 골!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추격에 성공합니다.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실점으로 분위기가 떨어질 수도 있었는데 빠르게 잘 만회했어요. 이대로 흐름을 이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뒷공간으로 다시 키퍼에게 돌려줍니다. 라포르테, 맨디 길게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아, 있어요.
슛! 골키퍼의 선방! 공간으로 패스. 슛! 스완지 수비의 백업이 늦어서 위험한 장면이 한번 있었는데요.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노마크 상황에서 충분히 공간이 있었는데요.
준결승 전반 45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스완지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아구에로 왼쪽 측면으로 뒷공간을 봤습니다. 끊었습니다. 리베리, 아르카스, 스루 패스 끊어냅니다. 라포르테 전방으로 길게 줄리아노, 라포르테, 줄리아노, 공간으로 패스. 상대 맞고 나가면서 코너킥 선언됩니다. 리베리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찔러줍니다. 다시 코너킥 찬스. 아, 호흡이 맞질 않았네요. 스완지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뒷공간으로 리베리, 리베리 기회입니다. 뒷공간으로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뒷공간을 봤습니다. 좋은 찬 슈팅! 좋은 스루 패스, 슈팅까지 이어봅니다.
수비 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지금은 역습이나 수비나 모두 좋았습니다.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헤더! 이걸 막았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아르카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승부수를 걸어봅니다. 아구에로, 아구에로 높게 찔러줍니다. 슈팅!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스완지 역습을 잘 버텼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인이 안 맞아서 수비가 무너졌네요. 하마터면 실점할 뻔했어요.
스루 패스합니다. 열렸습니다. 슛! 위협적인 슈팅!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전방으로 길게 패스 연결. 끊었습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아르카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역습인데요. 과연 열렸어요. 때립니다. 골키퍼 선방. 아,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지금은 역습이나 수비나 모두 좋았습니다.
아, 수비가 초래한 위기 상황을 골키퍼가 막아내네요. 앞으로는 이런 역습 상황도 염두에 두어야겠죠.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흐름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끊어냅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온사이드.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키케 아르카스. 공간을 노립니다. 기회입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결승골이 될지도 모르는 골. 결국 들어갔습니다.
짧은 순간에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스완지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종료 직전에 귀중한 득점을 했습니다.
아, 경기 내내 잘 싸워오더니 결국 이렇게 골을 터뜨리네요. 승부를 결정짓는 쐐기골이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뒷공간으로
좋은 볼.
키케 아르카스 슈팅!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전방으로 한 번에 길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준결승을 통과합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결승전에서는 이렇게 훌륭한 경기를 펼친 두 팀이 붙지 않습니까? 어떤 명승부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큽니다.
네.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please give a big hand to our performers from the opening ceremony.